라오디게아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이르시되. 요한계시록 3장 14절. 아멘이라는 말은 앞에서 말한 내용을 엄숙히 승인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위대하신 승인자이십니다. 그분은 자신의 모든 약속 안에서 영원히 아멘이신 불변의 하나님이십니다. 죄인이여, 이것을 생각하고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그분께 나아간다면 그분은 당신의 영혼에게 아멘 하고 말씀하시고 그분의 약속은 당신에게 진실이 될 것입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실 것이요. 오 연약하고 깨어지고 상처받은 심령이여, 당신이 주님께 나아오면 그분은 당신께 아멘이라고 말씀하고 그것은 당신의 영혼 속에서 과거에 무수하게 그랬던 것처럼 진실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여, 구주의 입술로부터 나오는 말씀에는 절대로 식언이 없었다는 사실이 당신에게 참으로 큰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말씀들은 하늘과 땅이 없어져도 영원히 존재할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주님의 약속을 단지 절반만 믿는다면 믿는 그만큼만 이루어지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약속을 제대로 믿지 못해 제한된 약속을 만들어버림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의 위로를 크게 파괴시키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직분들 속에서 예가 되고 아멘이 되십니다. 그분은 과거에도 죄사함과 깨끗함을 구하는 제사장이셨고 지금도 똑같이 제사장으로서 아멘이십니다. 그분은 과거에 자기 백성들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왕이셨고 지금도 그 전능하신 팔로 그들을 똑같이 보호하는 왕으로서 아멘이십니다.
그분은 과거의 선지자로서 다가올 좋은 일들에 대해 예언을 하셨고 지금도 그분의 입술은 꿀처럼 달콤한 말씀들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그분은 선지자로서 아멘이십니다. 그분은 자신의 피의 공로에 관해서도 아멘이십니다. 그분은 자신의 의에 대해서 아멘이십니다. 그분의 거룩한 옷은 만물이 다 쇠잔할지라도 여전히 아름답고 영광스럽습니다. 그분은 자기에게 붙여진 모든 칭호들에 대해서도 아멘이십니다. 당신의 신랑이신 그분은 절대로 신부를 버리지 않습니다. 당신의 친구로서 그분은 육신의 형제보다 더 가깝습니다. 당신의 목자이신 그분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도움이자 구원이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성이요 높은 망대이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힘, 신뢰, 기쁨의 뿌리십니다. 모든 것 중에 모든 것이요 모든 일에 있어서 당신의 예가 되고 아멘이 되십니다.